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번외편 비슷하게 어, 종교개혁을 바라보는 어떤 또 시각, 금융의 시각, 길과 돈의 시각으로 어, 종교개혁뿐 아니라 근, 근대 형성, 유럽의 근대 형성을 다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서구의 역사를. 그래서 그걸로, 그러니까 이게 카톨릭의 시각, 기독교의 시각, 그리고 기타 다른 어떤 시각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리고 어, 좀 뭐 신학적인 시각으로도 나중에 찬찬히 뭐 그 따지면 뭐 위클리프부터 해가지고 이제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한번 보겠지만은 오늘 간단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들만 동원해도 어, 길과 돈의 그 입장에서 이게 된다 이거죠. 돈의 문제예요. 돈의 문제. 자, 볼게요. 그래서 어, 잠깐만, 이것도 좀 걸리려나? 이거 거기까지 가는데 필요한 것들을 번외편 비슷하게 이제 해볼게요. 계약의 문제. 계약. 이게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동양과 서양의 나라라고 하는 개념이 너무나 큰 차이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서양에서, 서양에서 영토국가적인 개념이 나온 것은 어, 삼십 년 전쟁 이후에 베스트팔렌 조약에서부터 처음으로 영토국가라고 하는 것이 사유가 된 거죠. 말하자면. 그 이전에는 그러니까 동양이랑 많이 다른 거예요. 동양은 원래 그냥 처음부터 영토국가잖아요. 처음부터 영토국가적인 그 개념이 있단 말이에요. 물론 그것도 따지고 들어가면은 진시황 정도로 잡아야죠. 왜냐면 그 앞쪽은 봉건제이기 때문에 도시국가 연합, 연맹국, 연맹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지만은, 그렇지만은 서양 쪽에 비해서는 훨씬 더 구심력이 있고 어, 그렇단 말이죠. 이, 이 차이가 근데 그러면 동양이 되게 발전한 거고 서양은 좀 후진 것 같은데, 아, 그거 맞아요. 그게 정말 그런데 종교개혁 이후로 좀 달라진단 말이죠. 이거를 길과 돈만으로 볼 거예요. 그래서 동양은 기본적으로 영토국가적인 그게 있었기 때문에 이제 진시황이 뭐 이제 그렇게 하고 위쪽을 이렇게 두르잖아요. 성벽으로. 성벽으로 두르잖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가르는 거죠. 자기 영토, 이제 뭐라고 하면 좋을까? 자기 그 중화랑 바깥쪽을 가르는 것이고 그렇게 하는 것인데, 서양은 그게 아니라 도시국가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마한, 변한, 진한 그런 거, 폴리스들. 그렇지만은 이제 저는 그런 개념으로도 이제 이해할 수 있지만은 그거보다는 가문이라고 생각해요. 가문. 그러니까는 부르본가나 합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뭐 에스파냐하고 프랑스 국경이 없잖아요. 그 왕위 계승 전쟁이 국경이 없단 말이에요. 오스트리아 왕위 계승이라든지 에스파냐 왕위 계승이라든지 국경이 없고 유력 가문들이 몇 개가 있고 그리고 나머지 다 가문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영토가 아니라 점이에요. 점. 점. 그리고 이제 그 점이 도, 도시에 해당되는 거죠. 도시. 근데 지금 이 여기로부터 시작을 하는 이유는 그렇기 때문에 동양식의 그 나라에 비해서 서양식의 왕들은 애초부터, 애초부터 뭐라고 할까? 이 자신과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과 어, 동양식의 관계, 왕이 뭐 명령해서 정화에 대원정을 한다든지, 왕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어디 저 정보를 보낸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서양에서는 그 왕이라고 하는 게 그런 왕이 아니에요. 왕, 왕자 공주가 엄청 많잖아. 집집마다 있는 거예요. 집집마다, 가문마다. 가문마다 있으니까는 싸움을 하러 나가는 게 다 왕이 나가는 거예요. 사자왕 리처드도 지가 나가잖아요. 거기에 로마 뭐 저기고 뭐고 다 지가 나가는 거예요. 근데 동양에서는 왕이 나가는 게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의 유명한 장군들이 왕 이퀄 장군인 경우는 거의 없죠. 왕 이퀄 장군인 경우는 이제 고구려 같은 경우에 이제 예외적으로 좀 있지만은 대부분 없단 말이에요. 선조가 뭐 이렇게 어? 칼 들고 싸워서, 아, 이성계, 이성계는 왕 되기 전에 한 거니까. 중국도 없어요. 중국도 영락제 정도. 영락제는 어, 직접, 직접 저 북쪽으로 갔어요. 몽고 쪽으로 가가지고 싸우고 그랬어요. 근데 예외적인 거야. 근데 서양은 이상하게 왕들이 다 싸워. <laughs> 왕들이 싸움을 잘하고 싸워. 그리고 제가 작년 겨울에 언젠가 나와서 왜 외국에는 다 그렇게 왕자님 공주님이 나오는데, 그죠? 근데 우리는 뭐 어디 뭐 대갓집에 가가지고 뭐 이렇게 어? 저기 하고 그런 게 나오지. 왕, 왕이랑 공주가 나온다는 거는 어떤 전래동화 이런 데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역사의 그 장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왕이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지만은 그래서 그러면은 그 발달 정도, 그 문화 차이가 있어서 그런 건 사실. 근데 발달 정도로 볼 때는 저쪽이 후진 것 같지만 저쪽이 또 강점이 있단 말이죠. 뭐냐? 로마의 왕이라고 해도 지 자- 재산은 지네 집합 가문이라고 그랬잖아요. 지네 가문인 거예요. 지가 직접 정벌한 뭐 이를테면은 이집트의 또 자기 부동산 정도, 그거 말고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뭘 해? 콜로세움 인기 관리를 하는 거야. 콜로세움에서 뭐 검투 글래디에이터도 거기서 나오는 것이고, 또 콜로세움에서 기독교인들을 또 어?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 막 그렇게 했잖아요. 그거는 정확하지 그 그런 기록은 있으나 정확한 그거는 좀 고증은 저기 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인기 관리, 그거를 인기가 되게 중요해. 인기뿐 아니라 뭘 할 때 딱딱 계약을 맺어. 동양에서는 이게 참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리고 걔들은 중세가 되면은 정말 전문성이 극도로 기, 길드 뭐 이렇게 되지만은 그 이전부터도 전문성이 있어. 그래서 우리는 동양 쪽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도 그렇 지금도 그렇지만은 예전에도 국민개병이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병농일치란 말이에요. 이게 바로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국지 조조 있죠, 조조. 조조가 이제 거의 그거를 완성을 시켜놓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수나라로 간 다음에 당나라로 가서 이렇게 된 건데, 근데 서쪽 동네는 그게 그러니까 우리는 주종관계일 뿐이고 학자이자 관료이고 농부이자 병사인 그런 건데, 서양 쪽은 성직자 따로, 학자 따로, 통치자 따로, 세속 권력 따로, 싸움, 싸움하는 장군 따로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단 말이에요. 농사하는 사람 따로. 그리고 용병을 쓰고, 그 용병 얘기했었죠. 그런 문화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왕도 인기 관리해야 되고 왕도 그냥 조금 부자인 정도지 동양식의 왕이 아닌 거란 말이에요.
아, 아파. 근데 그, 그, 그런 배경에서 어휴, 종교개혁까지 언제가? 이것 좀 뭐, 뭐, 이 다음번에 또, 또 이어서 할 수도 있고. 그런 배경에서 제가 이제 저번에 본 게 어디였냐면은 이제 큰 변화가 일어나는 건 무역이랑 관련이 된단 말이에요. 무역. 무역이랑 관련이 돼. 그리고 그쪽은 지중해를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황하를 중심이라는 거는 일단은 강가에 있는 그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라든지 이 대륙, 육지를 중심으로 한 거라면 걔네들은 바닷길을 했기 때문에 상업, 상업이고 쪼개져 있고 쪼개져 있어서 되게 그 동양에서 보면 왕도 아닌 왕들이지만은 상업하고 계약 맺고 하는 그 마인드가 일찍부터 철저했고, 그것이 동양에도 우리나라에도 그렇고 이제 중국도 사실 이제 그 춘추전국 시대 뭐 이런 때도 상업 발전했지만 한 가지 차이가 있어요. 뭐냐면 계약 그리고 신용. 계약과 신용이 묶인다라는 것은 차가운 느낌이 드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동양은 계약과 신용이 뭉쳐서 상도라는 드라마가 있었죠, 예전에. 상도라는 드라마를 보지는 않았지만 우리나라에 있었던 무슨 상인 무슨 상인, 중국에 있었던 무슨 상인 무슨 상인, 그, 그, 그리고 고대에도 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신용이 있었거든요. 근데 계약 플러스 신용의 개념이 아니라 상도의, 도리, 도의, 이치, 이기론, 이치, 도리, 기, 이, 이, 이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지키는 것이었지. 그렇기 때문에 신용의 개념, 어, 크레딧의 개념으로 실제로 금융으로 쫙쫙 뻗어나갈 수 있는, 지금 금융이 그래서 저쪽 문명이 금융을 잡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아이엠에프나 이런 것들이 다 금융의 장난이었고, 일본이 저렇게 잘 나갔었어도 팔십 년대 엄청 잘 나갔단 말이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어마어마했는데, 근데 금융은 잘 안 되는 거야, 생각보다. 걔들은 그래도 네덜란드한테 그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는 금융 가지고 한번 흔들어 놓으니까는 쫙 그냥 버블이 깨져버리고 이렇게 되잖아요. 오늘 이야기의 장르가 뭔지 모르겠네. 어쨌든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것이 아주 일찍부터 있었단 말이에요. 애들은 일찍부터 왕이랑 신하랑 계약을 맺어. 그래가지고 야, 이거 저기 하면은 우리 그러니까 내가 투자를 할 테니까, 아니, 투자 좀 하시오 하면은 그래, 내가 투자를 할 테니까는 비율을 이렇게 이렇게 나누자. 이게 바로 주식회사. 그리고 이게 환수가 언제 될지 모르니까 팔기도 한단 말이야, 그걸. 그게 이미 월스트리트가 있었던 거지. 지중해 스트리트 이런 게 있었던 거지. 그리고 그뿐 아니라 보험. 왜? 모든 보험은 해상보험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뱃길, 바닷길을 장악하는. 근데 바닷길이 위험하잖아. 돈을 많이 벌 수 있어. 여러 척 중에서 한 척만 살면은 돈을 많이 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위험하니까는 그걸 보상해주는 그런 게 생기고, 그리고 또 요 이게 지금 다 뭐냐면은 무역이에요, 무역. 향료 무역이란 말이에요. 향료. 향료가 향료는 왔다 하면은 어마어마하게 큰 돈을 버는 그런 건데, 근데 그걸 하려다 보니까 향료를 향료를 이렇게 실을 때 선단이 선단 선단이 나가요. 그러면 배가 예를 들면은 한 다섯 척이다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세 척 이상 갔다고 하거든요, 보통. 그리고 한 배당 몇십 명, 최소한 이십 명 이상 이렇게 갔다고 하는데, 그렇게 가면은 그 돈을 그 동네 왕은 그 돈을 부담을 못 해요. 정화의 원정 영락제 같은 경우에는 명령해서 다 돈 부담해서 하지만은 그 동네는 그 왕자와 공주가 많은 동네란 말이야. 가문이에요, 가문. 가문. 장미전쟁 이런 거 있잖아요. 가문 싸움이에요, 가문 싸움. 근데 그 가문 싸움 중에 이제 그 국민의식이나 이런 게 컸긴 컸지만 조금씩 자라났지만은 베스트팔렌 조약 전까지는 미미해, 사실. 그러니까 우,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무슨 프랑스, 독일이고 뭐고 이런 게 있지도 않았다니까. 있지도 않았던 거예요. 최근에 생겨난 거예요. 그래도 조선이나 이런 건 있었거든. 조선이나 일본은 있었거든. 근데 그렇게 해서 그거를 꾸리려면은 투자를 받아야 되고, 투자를 받으려면 보니까는 그거에 대한 계약을 맺는 거야. 비율을 어떻게 할 것이며, 그리고 위험성에 대한 그것도 하고, 그리고 이런 일에서 좀 멀리 떨어서 재무관리만 해라. 이게 은행이에요. 초보적인 형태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게 생각보다 빨리, 생각보다 빨리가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는 현대적인 그런 개념이 생각보다 오래전에 벌써 이미 형성이 됐어요. 대신 그게 형성이 되기 전까지 굉장히 오랜 기간에 그게 축적이 되어 있었고, 그러니까 탈레스가 뭐 이렇게 뭐 압착기 이거 하는 것도 다 그, 그, 그 프리미엄을 어떻게 해가지고 하는 그런 개념이 그때 있었다고, 계약 개념이 있었다고 나오잖아요. 이천육백 년 전에 벌써 있었단 말이죠.
아니, 나만 지금 혼자서 신나게 얘기하려는 것 같네. 지금 이게 다 뭔 얘기인지. 계약의 개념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주 일찍부터. 그리고 그게 오랫동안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우리가 종교개혁을 가는 길에 돈과 길에 금융의 그, 그것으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커요. 실제로 십자군 전쟁도 길과 돈으로 설명을 제가 했었, 그거는 이제 뭐 기독교 할 때 했었지만 했었죠. 근데 그런 식으로 이탈리아, 그 다음에 포르투갈, 그 다음에 에스파냐 이렇게 가는 과정에서 음, 그 정도까지. 그리고 이제 십칠 세기에 이제 네덜란드까지 가지만은 그런 과정에서 어떤 일이 이제 있었냐. 결국은 신앙의 자유와 함께 밑바닥에 흘렀던 것은 재산권 보호예요. 그때 크고 있었던 상공업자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이제 그거를 하고 보호하려고 이렇게 뭉쳤던 거거든. 무슨 회사를 세우고. 그리고 대학이라고 하는 것도 중세 길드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중세라고 하는 게 중세가 아니야. 어떤 면에서. 중세라고 하는 데서 아주 근대적인 것들이 학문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그리고 지금 말하는 금융적인 것도 있었던 거지. 학생, 교수 조합이 뭐라고요? University, Universitas, 이게 학생 저기 조합이고 칼리지가 이제 도미토리였던 거죠, 일종의. 근데 그런 조합, 이권을 보호하려고 하는 것, 다 그 이권 보호하려다 보니까는 걔네들 의회민주주의가 나온 거예요. 의회민주주의, 종교 자유가. 왜? 종교야말로 이단으로 몰아서 뺏을 수가 있거든. 죽여버리고 뺏으면 되니까. 실제로 기독교 역사에서 무슨 교, 무슨 교, 무슨 교 이단으로 다 몰렸던 사람들은 실제로는 다 재산 뺏- 뺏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교회가 엄청난 부를 그냥 저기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종교 쪽에도 아까 말했듯이 인쇄술 발달하고 뭐 이런 과정에서 우리, 우리는 지금 오늘은 이것만 보죠. 좀 인쇄술이랑 관련해서 이제 루터, 루터가 이제 번역한 그거 알아들을 수 있게. 그래서 이제 뜯기지 않는 거야. 교회도 뜯기지 않고 뭐 이렇게 복잡한 관계에서. 그리고 부르주아들도, 부르주아 하면은 지금 이게 뭐 마르크스 요, 요기에서 보면 부르주아 참 나쁜 건데, 그죠? 그게 아니라 그때 진짜로 실제로 일해서 돈벌이 했던 그 사람들, 아주 금융적인 마인드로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보호를 받고 싶으니까는 의회, 그리고 민주주의, 그리고 그게 그, 그 이 길드 이게 다 자본주의예요. 자본주의의 이게 뭐 이렇게 저 독과점 이런 쪽으로 안 좋은 쪽으로 나갈 수 있지만은 보호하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재산권 보호가 신앙과 그때 당시에 이제 종교가 종교전이 어떤 양상으로 벌어지냐면은 어 일단은 아 이거 먼저 할까요? 그걸 보호를 하기 위해서 칼뱅이 예정설이라는 걸 하잖아요. 이 종교적인 거는 저 신앙적인 건 좀 뺄게요. 그건 이제 신앙 신앙 지상주의, 지상주의로 이제 가는 거예요. 결국은 루터나 칼뱅이나. 근데 이성이랑 갈리면서 이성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한 거죠. 근데 칼뱅이 예정설을 한 것이 바로 그 상공업자들한테 지지를 많이 받았다고 교과서에 나왔죠. 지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야. 왜냐면은 세속적인 일을 정직하게 열심히 해라 그 얘기거든. 돈 뺏기지 말고 하라는 얘기야. 삥 뜯기지 않는 이, 않는 그것을 토대를 종교적으로 마련해 준 게 칼뱅인 거야. 칼뱅이. 정확한 계약관계 속에서 돈 뺏기지 않고, 그리고 돈 뺏길 때 주로 뭘로 뺏, 뺏어? 종교로 뺏는 거예요. 종교로. 종교 가지고 몰아서 뺏는 거야. 그래서 그 당대에 종교 전쟁들이 기본적으로 신교 구교 싸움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요, 어, 이제 북쪽, 뭐 이제 저 유럽 내에서 북쪽에 해당되는 부분이 대부분 신교고 아래쪽에 해당되는 게 구교죠. 근데 그렇게 싸우다가 신교가 이제 이기는 거야. 왜? 신교가 그 어, 길과 돈 여기랑 결부가 딱 된 거거든. 아니 이렇게 세속과 결탁한 게 아니라 세속인데 제대로 하자 이거지. 계약 맺은 거에 맞게 하자 이거지. 그렇게 하면 구원 받는다 이거지. 제가 좀 단순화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그렇게 해서 불길처럼 먼저 나와요. 불길처럼. 그리고 딱 그 이유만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이유도 굉장히 큰 거란 말이에요. 신앙적인 이유 당연히 있죠. 신앙의 자유라는 이런 거. 그거는 나중에 이제 제가 또 볼 거예요. 그거는 어 신학적인 그런 컨텐츠로 해서 한번 다시 신학적이고 철학적인 걸로. 근데 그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되고 나서 신교 구교에서 구교가 밀려요. 그리고 구교가 구교가 많았던 데가 이제 어쨌든 간에 좀 남쪽이야. 그리고 특히 어디가 구교를 택했냐면은 스페인 포르투갈이 구교를 택했죠. 그 이게 이게 약간 반동 그게 있어요. 한 팔백 년 동안 이슬람권이었거든 거기가. 우리 생각이랑 완전 다른 거지. 롬, 저 로마가 아니라 이탈리아 남부고, 어? 저 이베리아 반도 쪽 그 유럽이고 다 아라, 아랍 문화권이었던 거예요. 수백 년 동안, 중세 내내 막 그렇게 오랫동안. 그러다가 거기에서 회복되면서 카톨릭 쪽으로 많이 이제 하는 거예요. 근데 밀리고 나니까는 예수회를 만들죠. 그리고 그게 아시아에 퍼지는 거예요. 아시아로 선교를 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우리가 우리가 그 처음 그 서양과 이렇게 맞닥던, 동양에서 맞닥뜨렸던 때는 다 예수회예요. 다 저 구교예요, 구교. 그 전쟁에서 진 그 여러 종교 전쟁 그리고 가문들의 전쟁, 거기에 마무리된 게 바로 베스트팔렌 조약이에요. 베스트팔렌 조약이 이제 그러니까 옛날 세계사 책에서도 이 부분을 어떻게 단순 명료하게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는 종교 전쟁이었지만 뭐 하여튼 애매하게 이렇게 그 표현이 되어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게 사실은 재산권의 문제, 종교의 자유의 문제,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어 이제 그 가문 국가가 국민 국가가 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왜 그때 그렇게 광풍이 불었을까를 또 이런 면에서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교황권이 이미 약화되고 있었다. 교황권이 있었을 때는 그 내부에서 그렇게 격렬한 싸움이 별로 없었어. 근데 십자군 원정도 교황이 이제 가자고 해서 다른 문화권이랑 싸운 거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떨어지면서 내부에서 종교를 향유하는 게 아니라 사용해서 전쟁을 하는 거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그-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교황권이 점점 떨어져. 떨어지고 그때부터는 국가로 나뉘면서 이제 세속 군주들이 생기는 거죠. 시, 실제로 그, 그때부터 왕이 생기는 거야. 서양에서는. 그 전까지는 그 왕자님들은 다 가문이야, 가문. 근데 이제 나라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생기고 그것이 이 차 대전까지 사실 온 거죠. 교황권이 그때까지 그때 떨어지기 시작한 게 어, 몇백 년 떨어지다가 그 다음 뭐가 만들어져요? 유엔이 만들어지죠. 또 다른 교황 비슷한 존재예요. 이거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라고 하는 경각, 경각심이 있는 거예요. 물론 이게 어떤 그냥 일종의 하나의 해석, 해석이지만, 근데 이게 말이 돼. 왜냐면 교황이 묶어주는 그 걔네들이 뭉치는 게 아시아 쪽이랑 다른 면이 있거든. 보세요. 이 차 아편전쟁이라든지 아니면 의화단 문제라든지 이럴 때 걔네들은 자, 한중일이 막 다투고 막 한일 얼마나 막 갈등이 많아. 근데 유럽에도 그런 나라가 막 독일이 얼마나 심하게 막 하고 그래요. 그랬어요. 근데 그 과정에서도 유럽 연합군을 되게 잘, 잘 만들어. 여기저기 연합군을 파견하잖아요. 유럽은 교황 아래서 가문으로 활동했던 기억이 있는 거야. 그리고 그런 어떤 그런 것에 다, 또 다른 방식의 되살림이 유엔이란 말이에요. 유엔이 유엔이 이제 결국은 그 서구 기독교 문명을 또 묶어주는 하나의 그런 상징적인 역할을 하잖아요. 교황이 했던 상징적인 역할. 교황이 그런 상징적인 역할 플러스 실질적, 중세는 아주 실질적이기도 했지만은 이를테면은 남미의 브라질과 나머지 나라가 갈리는 게 교황이 나눠준 거예요. 포르투갈이랑 에, 에스파냐랑 싸우니까 향유 전쟁, 금은 전쟁에서 싸우니까 교황이 이렇게 선 그어가지고 여기는 에스파냐 땅, 여기는 포르투갈 땅 해가지고 브라질만 포르투갈어로 쓰죠. 나머지 다 에스파냐어로 쓴단 말이에요. 그게 그리고 이상하게 걔네들은 그렇게 막 죽일 듯이 싸우다가도 연합군을 잘 만들어. 한일 연합군, 뭐 중, 한일, 뭐 이렇게 한중일 연합군 이런 게 막 싸우던 중간에도 갑자기 어떤 목적을 할 때 이렇게 하고 하는 게 참 어렵잖아. 걔네들은 원래 가문이었고 원래 계약이었고 그리고 뭐 기독교라고 하는 토대, 뭐 그리고 이게 너무 싸우는 거에 대한 그 염증, 특히 이제 삼십 년 전쟁 요즘에는 정말 쑥대밭이 되고 하니까 그게 너무나 많은 게 결부되어 있거든요. 그런 거를 보면은 종교개혁이 그런 방향에서 이성과 신앙, 이성 나름대로 열심히 해. 오컴의 면도날 그것도 주고, 그리고 상공업자들, 부르주아들 나름대로 열심히 해. 이것도 주고, 각 국의 가문들 이제 국왕이 돼보시지 하고 국민국가도 그때부터 이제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이미 분합, 분업화되고 합리, 나름대로 개인주의와 합리성, 그리고 치열한 분과적인 연구들, 전문성을 그들은 가지고 있거든. 그냥 병농일치 이게 아니고 그런 것들이 만발해 나, 나가는 게 근대이고, 근대 이후에 이제 과학혁명, 그리고 서세 동첨 이런 게 이루어지는데, 그런 거 중에서 철학, 생각의 역사에 바로 데카르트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데카르트에서 이제 저번에 혐까지 얘기를 했나? 그러니까 대, 대륙의 합리론과 영국의 경험론을 얘기하면서 이 배경을 좀 얘기를 하, 좀 남기고 싶었어요. 나누고 싶었어요. 음, 또 이 이야기를 다음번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